남편의 외도를 알고 나서는 이혼해야 되겠다, 도저히 못 산다 이런 판단을 하지만 다시 한번 이 감정이 조금 가라앉고 생각을 해보면 이혼보다는 아이들도 아직 어리고 여러 가지 문제들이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살아야 되겠다라고 판단을 하는 거예요. 근데 이게 문제인 거예요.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게 이혼을 할지 살아야 될지 이 결정의 갈림길에서 어떤 거든 결정을 내려야 된다. 요거를 잠시 좀 내려놓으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살아야 되나 말아야 되나 이런 생각들, 이런 갈등들은 수시로 하게 됩니다. 그래도 잠시 집어넣어 두셔야 되는 게 맞고요. 이 경우는 아내 혼자서 지금 당장 헤어지는 거는 아이들도 아직 어리고 여러 가지 문제들도 있기 때문에 살아야 된다라고 본인이 결정하고 노력하는 거잖아요. 그 노력이 뭐예요? 참는 거잖아요. 내가 살기로 했으니까. 아니면 아이들이 좀 큰 다음에 이혼을 해야 되니까, 지금은 견뎌야 되니까 남편 외도를 집어넣고 찍어 누르고 있는 거예요. 이런 상태에서 찍어 누르면 웃는다고 이 사람이 진짜 웃는 거로 보일까요? 남편 입장에서 계속 눈치를 보는 거죠. 관계 회복이 되지 않기 때문에 또다시 외도는 반복될 수밖에 없습니다. 물론 좀 더 깊이 있고 디테일한 부분들은 상담을 오시게 되면 그때 제가 설명을 해드리지만 지금 아내분이 또 무너지는 거잖아요. 나는 열심히 노력하는데 남편이 또다시 그 여자를 만나고 외도가 반복됐기 때문에 한 번 외도한 사람은 또 이래서 외도한다고 하는구나, 그래서 이혼하라고 하는구나, 이런 얘기들에 현혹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저희들 입장에서 봤을 때는 잘못된 거예요. 첫 번째 잘못된 건 아내가 결정을 내리려 했다라는 거. 그 결정이 이혼이든 함께 살든 혼자서 결정을 내린 거지 남편의 행동을 보고 본인이 결정 내린 게 아니다라는 거죠. 그런 말씀들을 하세요. 자기의 삶이 중요하고 내가 행복해야 주변 모두가 행복하다라는 얘기를 많이 하고 그 말도 맞기는 합니다. 하지만 그것보다 더 중요한 건 우리가 어떻게 나의 행복만을 가지고 살 수가 있겠어요. 더군다나 결혼을 해서 많은 역할들을 가지게 됐잖아요. 특히나 나는 엄마가 됐고 또 한 사람의 아내가 되기도 했고 많은 역할들을 가지고 있는 상태에서 나의 감정, 나의 행복, 나의 기쁨 이것만 가지고 행복을 추구한다라는 거, 나한테 집중한다라는 거는 잘못된 거예요. 무책임한 행동이 될 수 있어요. 내가 엄마로서의 아이들한테 최소한의 어떻게 역할을 해줘야 된다, 이거는 가지고 가셔야 되는 거고, 남편이 아무리 잘못을 하고 못된 짓을 한다 하더라도 서로 상호 보호자 관계이기 때문에 남편에 대해서 내가 어떤 역할을 해야 될지 이런 것도 고려한 상태에서 나한테 집중을 하셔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지만 이기적이지 않은 삶을 살게 돼요. 그래야 내 가정을 지킬 수 있게 되는 거지. 다 이렇게 돼버렸고 남편도 아이들이나 아내나 내 가족을 생각하지 않고 자기 감정대로 자기 재밌고 즐거운 것만 하고 사니까 나도 좀 그래야 되겠다 이렇게 하시는 거는 가정 파탄입니다. 너는 너대로 나는 나대로 즐거움만 추구하고 살게 되는 거고 아이들은 그 속에서 뭐가 됩니까? 이거는 이기적인 거예요. 역할을 충분히 가지고 가야 되는 거고 지킬 걸 지키는 상황에서 나한테 집중해야 되는 게 맞아요. 이 부분에 대해서 헷갈려하고 조금 힘들어할 수도 있겠지만 이 부분은 정리를 하고 알고 나한테 집중하시는 게 맞다고 생각이 들어요. 힘드신 거는 압니다. 이런 상황에서 어떻게 해야 될지도 모르겠고 내 기억에서 사라지지도 않을 거고 무너진 신뢰가 회복되지 않을 거다라는 생각, 그리고 또 의심이 따라오고, 그러니 나는 이 문제들을 전부 다 억압하고 마음속에 철저히 완전히 봉인시키지 않고서는 또다시 이런 문제 때문에 불행하게 살게 될 거다, 이런 불안감들이 되게 많아요. 차라리 아무 말도 안 하시는 게 좋고요. 지금 감정 표현해봐야 두 분이 다툼만 생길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첫 번째 외도가 아니라 지금 두 번째 외도가 생겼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어떤 표현과 어떤 말과 어떤 기대도 하지 마시고 일단은 입을 닫으세요. 말 표현 이런 거 하지도 마시고 뭐 참다 참다 저도 모르게 한번 욱해서 얘기하게 됐습니다, 이런 얘기도 하지 마시고요. 꾹 견디시고요. 상담을 오시면 제가 풀어드리고 정리를 해드릴 테니까 그 얘기를 듣고 나서 어떻게 행동을 해야 되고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지 분석을 해야 되잖아요. 분석을 하고 이 문제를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지 알아야지만 그 다음 행동을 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남편이 잘못을 했으니까 남편만 바뀌면, 남편의 행동이 바뀌면 나도 편안해질 수 있고 그래도 용서해주고 살 수 있을 것 같다라고 생각하시는 것들을 바꾸셔야 돼요. 남편이 의식적으로 바꿨는지 좀 조용히 만들려고 바꿨는지 그걸 어떻게 압니까? 남편의 행동만 바뀐다고 해서 이 모든 문제가 해결될 수 있고 견딜 수 있을 거라는 착각에서 벗어나셔야 됩니다. 그 검열의 눈으로 남편을 지켜보실 필요 없어요. 오히려 그것들이 남편들을 더 밖으로 돌게 하는 원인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아무리 남편이 잘못을 했다 하더라도 남편을 깨닫게 만드는 게 중요한 거지, 지금 남편의 행동을 보고 내가 안심을 해야 되겠다 이 생각을 버리셔야 되는 게 맞습니다.